여기부터 인사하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네, 심정의 심정. 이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, 어머니.
네.
네, 많이 긴장하신 것 같네요. 아무래도. <laughs>
아니요. 긴장한 건 없고 한 번 하고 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또 제 옆에 앉아 있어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 이지선의 이지고잉 채널에 올라간 그 영상 중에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요. <laughs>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이제 코멘트를 받았어요.
부끄럽네.
제 주변에서 심지어 어떤 친구는 자기는 1일 2심정을 하고 있다, 지금. 매일 지금 2번씩 듣고 있다. 엄마의 말을 새기고 싶어서. 그러더니 막 그 밑에 댓글에 이제 자기는 1일 3심정에 도전하겠다고. <laughs> 막.
굉장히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인가 봐요.
아, 그렇지 않아요. 너무너무 바쁜 친구였는데 뭔가 지난번에가 좀 아쉬웠다. 약간 들을만 하고 막 더 듣고 싶은데 하는 마음이었는데 끝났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다시 모셨습니다.
해보세요.
네. <laughs> 또, 네, 그 상황이네요. 네, 또 그래도 꿋꿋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1탄 찍으신 소감이 어땠는지, 편집한 올라간 거 보신 느낌이 어떤지 궁금해요.
나 올라올 줄 몰랐죠.
네, 그래요.
그냥 그래 찍어놓고 말 줄 알았지요.
맞아요. 한 1년을 묵혔으니까요.
그렇죠. 부끄럽죠 뭐.
저는 그때 사실은 얘기할 때는 잘 몰랐는데 그냥 엄마랑 대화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엄마가 너무 많은 진짜 명언을 막 그렇게 하셨구나.
음, 음. 오.
그게 카메라 앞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렇게 내가 더 막 귀담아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지 않아서 그렇지 엄마의 말이 그렇게 훌륭한 명언 같은 말이 많았겠구나.
네.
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이런 걸 가지고
네.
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감격하고 감동하고 그렇습니다.
<laughs> 자, 그치고. 네. 그렇습니다. 네. 오늘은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.
<laughs> 나 지금
<laughs> 네, 애도 둘을 낳았지만 난 사랑을 모른다.
응. 모른다. 응.
<laughs> 결혼 어떻게 하시게 된 거죠?
하기 싫은데. 아니 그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과거사를 이렇게 개인 사생활의 과거사를 들추려면은 난 안 하겠어요.
특히 남편 얘기하기 싫어요? 네. 아니, 사실 오늘 아무튼 아빠 얘기를 좀 해볼까 했어요.
네. 예, 하세요.
네.
좋은 사람이죠.
아, 좋은 사람인가요? 네.
예.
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충격받았던 일이 있었잖아요.
음.
엄마가 이제 어떤 연예인, 예능이 되게 많이 나오죠.
음.
그 연예인을 그렇게 유독 싫어하셨어요. 난 저 사람 자꾸 싫다. 자꾸 싫다. 그러셨어요. 그래서 왜 싫으냐? 저 사람 왜 싫으냐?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싫으냐? 했더니 그랬더니 엄마가 얘기했어요. 나는 하관이 저렇게 발달된 남자가 싫다 그랬어요.
나 그 말 왜 했는지 모르겠어.
그 결정적인 증거가 있죠.
아니, 그건 아니에요.
아버지가 무턱이세요. 그래서 딸도 이렇게 턱이 없거든요. 그래서 하관이 발달이 되지 않은 남자랑 결국 결혼을 했고 그것은 사랑이었다.
그런데요.
네.
내가 이지선의 이지고잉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데 그거는 이지선의 이지고잉이 돼야지 이지선의 엄마의 잡다한 얘기에 이지고잉이 되면 나는 안 된다 이거예요.
아, 예. 아니, 잡다하지 않고요.
지금 이거 잡다한 얘기잖아요.
일단 선생님, 제가 하고 싶은 거 좀 하게 해주세요. 네? 협조 좀 하시죠.
I'm happy on my own.
근데 결혼이라는 게 철 모르고 이종사촌 언니가 다니는 회사에
네. 좀 일찍 하셨죠?
충청북도에 있는 아저씨가 한 분이 와 있으면서 우리 언니하고 좋아지고 결혼을 하게 됐어. 그래서 그 형부가 나를 보고 아주 괜찮은 후배가 있다. 그래가지고 결혼식에 올 거니까 봐라. 그래서 예 그랬었지.
이제 결혼식 전날인가 다방에 나오라 그래서 나갔는데 뭐 어떤 남자가 하나 앉았는데 한 40은 넘어 보이고 이빨은 금이빨을 이렇게 했고 머리는 새카맣게 많고 지금은 대머리가 됐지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없는 하간에 나는 저 사람은 설마 아니겠지.
아, 네네네. <laughs> 맞아. 트리가 있었죠. 지금은 없지만요. 화관이 없는? 아니, 아,
세상에 저렇게
못생긴 남자를?
못생겼다기보다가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니까 나는 생각지도 않았어.
남편감으로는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.
생각해보지 않았고.
엄마 그때 20대 거의 초반이었으니까요.
예. 그리고 그때 괜찮았거든요.
아유, 괜찮았죠.
그랬는데 형부가 하여튼 뭐 세상에 이 사람이 아니면은 처제는 딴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 안 되고 이 사람을 놓치는 거는 처제가 일생에 가장 후회할 일이라고 들들들 볶아가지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 집에 왔어.
막 밀어붙였어요? 아.
우리 엄마가 보고 기절을 하는 줄 알고
너무 못생겨서.
우리 아버지는 또 너무 잘생겼어.
맞아. 우리 할아버지 진짜 잘생기셨어요.
우리 아버지는 40대 후반에 새신랑이라고 소리를 들어도 그런데 어디서 눈썹은 시커멓고 머리도 시커멓고 이번 금밑발을 하고 하관도 없는 남자가 얼마나 괴살초풍하겠어요.
음. 음. 좀.
근데 이 순진한 아버지 엄마가 이모부가 막 쫄라대니까 아 정말로 뭐 엄청난 어디 뭐 재벌집에 뭐나 되는 것 마냥 그랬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시골에 불 떼고 밥하더라고요.
음. 부잣집. 음. 음. 그러니까요. 나무
<laughs> 나무로 불 떼고.
아궁이에다가 아궁이에다가
난 참말로 뭐 좋아한다, 사랑한다 이런 감정은 몰랐고 그냥 애는 낳았어요.
어. <laughs> 네. 자세한 건 묻지 않겠어.
그냥 이렇게 살아요. 난 그런 게 더 이상 이런 거는 잘라주세요. 그래도 뭐 살면서 좋은 사람이니까 나를 힘들게 하지 않고 내한테 어떤 요구 조건을 안 하고 편안한 사람, 직장 생활에 충실한 사람, 뭐 그게 뭐 단 줄 알았더니 나이가 들어보니까 사람은 맞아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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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?
이게 아니 그게 얘기가 아니라 주고받고 대화도 되고 이래야 되는데 코드가 맞아야 돼.
때려야 돼요. 어, 네. 코드가 맞아야 된다. 아,
근데 좋은 사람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 그게 없어.
응, 응, 응.
거론할 게 없는데 잘 안 맞아서.
맞아요. 엄마는 한 220볼트, 저기는 110볼트, 그쵸?
근데 이제 다행히 주고받고 잘 되는 딸이 있어서 해소하면서 살고 있죠.
엄마랑. 네, 그래요. 그래요. 네.
좋은 사람이에요.
내가 좋아하진 않지만 <laughs> 좋은 사람이다.
좋은 사람, 좋은 사람이에요.
네.
아주 나무랄 데가 없이 좋은 사람이에요.
네, 네, 네. 그래서 아무튼, 네.
나하고는 안 맞아요.
<laughs>
어느 가정은 뭐 그렇게 다 뭐 문제 없겠어요.
맞아요. 어. 엄마는 신앙생활 어떻게 하셨는지, 뭐 지금 교회에서 장로까지 하셨거든요. 그쵸? 그 신앙생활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뭐 이렇게 내가 부모님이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의 뿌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어릴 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 말만 많은 것 같고 <laughs> 누가 예수 믿자 그러면 말도 안 돼 그냥 그러고 내가 왜 그냥 이런 식이었고 근데 유일하게 이제 친구가 참 지금 생각해도 참 크리스찬 장로님, 좋은 친구가 옆에 있어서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은 저 정도는 돼야지 내 혼자.
음, 음. 약간, 어, 어. 대신교회 김혜옥 장로님. 네. 음, 음,
근데 그이가 막 이렇게 말끝마다 뭐 예수님이라고도 안 하고도 주여 주여고도 안 하는데 은근히 삶에서 늘 나와.
음, 음,
그냥 그런 것만 보고 있던 중에 이제 엄마가 편찮으셨는데 엄마가 편찮으셔가지고 이제 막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시다가 대구에서 이제 친구 남편이 있는 병원으로 엄마를 모시다 놓고 내가 이제 서울에서 이제 엄마를 자주 못 가니까 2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내려갈 적에는 그냥 엄마를 만나고 막 엄마가 어쩌고 그리고 오는데 딱 올라오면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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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엄마 어떡하지? 아무 대책이 없어. 기댈 곳이 없어.
음,
어쩌면 이렇게 기댈 곳이 없을까? 이런 마음이 있다가 엄마가 이제 더 안 좋으셔갖고 서울에 올라오셔서 이제 딱 병실에서 엄마가 안 된다 소리를 들을 때 왜 모시고 왔냐?
음,
고생만 시키지. 그냥 집에 모시고 가시는 게 어떻겠냐?
어,
못 사신다.
음,
그때 이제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. 예수 믿는 사람이 천국 간다 그랬는데 이만한 의사가 이거를 보고 병원에 오지도 말라고 할 정도로 이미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죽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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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죽음이 내한테 딱 온 거지. 이제 그때는.
음,
의사 선생님 방에서 나오면서 그냥 나도 모르게 이렇게 우리 오남매고 다 밖에 앉아 있었지. 그러다가 우리 예수 믿자.
음,
그래야 우리가 천국 가서 엄마 만난다. 그러더니 막 거기서 큰 이모 작은 이모는 막 울고 큰 삼촌 작은 삼촌은 막 그냥 이러고 갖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주부터 교회를 나갔어.
음, 맞아.
그렇게 신앙생활이 시작이 됐지. 그러니까 절절했지. 그리고 엄마가 1년 반을 더 살으셨으니까 안 된다고 그랬었는데도 그래도 1년 반을 더 살으신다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예수님을 알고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 정말 그런 거를 조금 알 무렵에 할머니가 돌아가셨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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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.
그러니까 굉장히 낙심을 하고 낙심을 많이 했어.
아, 그랬어? 음.
왜냐하면 엄마를 살려줄 줄 알았는데 우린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니까 우리를 살려주는 건 어떤 일부분이고 살다가 하늘나라를 가는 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저기 가는 게인데 이거는 아니고 그냥 무조건 이제 살려줘야 된다는 거에 너무 꽂혀 있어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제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기도를 할 게 없는 거야.
나도 좀 그랬어. 나도 그랬어. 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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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게 나쁜 게 아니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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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를 기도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
음,
우리가 참 기도해야 될 게 얼마나 많아. 내가 얻고자 취하고자 하는 기도만 하는 것과 정말 이 땅의 하늘나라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적에 그 기도라는 게 얼마나 많고 이런 거를 모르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교회가 있어봐도 기도도 할 게 없고 이제 그러다 안 떠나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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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교회는 안 떠났어, 그래도. 왜 안 떠났어?
다녀야 되니까 어쨌든 다녀야 되는 곳이라는 건 알았지.
아,
그리고 천국 가야지 엄마를 만나니까.
음, 음.
정말 오매불망 엄마가 그렇게 가서 봐야 되니까 이건 떠날 수가 없지. <laughs> 이거는 딱 발목이 잡힌 거지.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사고가 났지.
사고가 있었지. 음,
나는 받을 자격이 없지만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개에게도 주듯이 하나님 그 부스러기 은혜를 나한테 달라고 우리 가정에 달라고 이제 그때는 그 기도가 기도겠지 뭐 전부가.
음, 음, 음.